안녕.
아이스크림 먹는 안녕하세요.
아니, 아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꿀별이 여러분들. 꿀별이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진영이에요.
오랜만이에요.
저번에 편집이 너무 어려워서 못 올렸다.
영상 찍는
아, 그래서 오늘은
우리 뽑은. 근데 저희가 아까 대박 오락실 갔다 왔잖아요. 근데 전 뽑았고 언니는 못 뽑았죠. 그래서 아쉬워해서
아이스크림을 샀습니다.
샀습니다.
빠삐코.
빠삐코 먹는 유형.
오늘은 빠삐코 먹는
아니, 빠삐코 먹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빠삐코 먹는 유형.
유형.
먼저 진영이 씨 먼저.
아, 따기 힘들어요. 오, 땄다. 땄어요.
먼저 빠삐코 먹는 유형.
뚜껑부터 먹게요. 맛있어요. 이제 언니도.
빠삐코 먹는 유형 2. 아까 3을 했어. <laughs> 2. 어우, 왜 안 떠져? 친구한테 못 따면 친구한테 따라고 하는 유형. <laughs>
아, 나만 힘들어.
빠삐코.
이번엔 저예요. ASMR 유형. ASMR 유형. 꿀맛. 맛있어.
그냥 입으로 뜯어서 먹는 유형.
아이스팩 유형. 아, 시원해요. <laughs> 맛있다. 아, 맛있다.
아니, 다섯 번, 아니, 여섯 번째.
다섯 번째야.
그냥 녹여서 먹는 유형. 아, 좀 더 기다려야지.
이렇게 이렇게.
녹여서 먹는 유형.
이번에는 이렇게 아삭아삭 하고 먹는 유형. 아니, 쭉쭉 빨아먹는 유형.
손가락으로 찍는 유형. 손가락으로 찍는 유형.
우리 영상 보면서 할까? 나가?
그래?
아니면 그냥
그리고
이거 이렇게 해갖고 먹는 유형.
그만 보여주라.
언니 하고 나 하고 그 다음에 영상 끝낼 거야.
응.
언니도 나와야지.
응.
아, 왜 이래?
이거를 그냥 부셔서 먹는 유형.
입으로 앙 이렇게 물어먹는 유형. 이제
자, 그냥
이렇게 풍선 부는 유형. 이렇게.
먹고 있을 때 쭈글쭈글했을 때 풍선 불고 먹는 유형.
이제 영상 끝. 한 10가지 유형을 잘 보셨나요?
맞아. 보셨으면 좋아요와 눌러주세요.
구독을 눌러주세요.
그럼 우리가 다음 영상에 재밌는 영상을 만들게요.
네.
다음 영상은 맞아요.
가끔씩 놀러 올게요. 다음 달?
<laughs> 다음 영상은 게임하기 입니다. 그럼 안녕.
저 안경 써요.
안경 여기 있었네. <laughs>
시청자분들이 저를 못 알아볼까봐.
아, 맛있어. 아, 맛있어.
영상 끊어야지.
그럼 안녕. 우리 꿀들 친구들 안녕.